삼십팔 회 발명의 날을 온 국민과 더불어서 축하드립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탁월한 창의력과 열정으로서 신기술 개발에 정진하고 계시는 발명인 여러분께 깊은 경의를 표합니다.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분들께 특별히 축하 인사 한번 더 드립니다. 오늘 저는 이 자리에 와서 어, 발명가라는 말을 듣고 무척 쑥스러웠습니다. 어, 옛날에 실용신안 고안 하나를 등록했던 일이 있을 정도인데 발명가라는 말까지 들으려니까 너무 미안합니다만, 그러나 저는 발명과 고안 그리고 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의 개량에 관해서 깊은 관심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한때 독서대를 개량해서 실용신안을 얻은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 제가 처리하는 업무에 관해서 일반적인 정치인이나 또는 일반 국민들보다 한참 좀 앞서서 컴퓨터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램을 저희 업무에 맞게 이렇게 개발하려고 노력해서 또 완성시킨 일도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여러분께 남다른 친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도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언젠가 무슨 선거 시기였는데 그때는 세종문화에 관해서 발명가 행사를 했을 때 그때 대표되시는 분들과 한참을 또 대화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존경하는 발명인 여러분, 이십일 세기는 지식과 창의력으로 경쟁하는 지식 기반 시대입니다. 생산 라인이 없더라도 기술 판매만으로 세계적인 기업 반열에 오르는 경우가 이제 속출하고 있습니다. 바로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무장한 발명인 여러분의 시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발명 강국이 될 수 있는 충분한 자질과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수한 인적 자원이 있습니다. 발명의 핵심 요소는 결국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재력이나 학력, 나이 또는 성별과도 상관이 없습니다. 뜻이 있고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훌륭한 발명가가 될 수 있습니다. 좁은 국토와 빈약한 자원에 비해서 고급 인력이 많은 우리에게 발명과 과학기술은 경제의 활로이자 내일의 희망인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창의력과 신명을 타고난 민족입니다.
장구한 세월 동안 쌓아온 지적인 전통이 있습니다. 서양보다 이백 년이나 앞선 금속활자의 발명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세계 선두권으로 도약한 아이티 산업과 정보 인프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미 특허 출원 건수에서 국내 특허가 세계 사 위에 이르고 국제 특허 팔 위를 이미 기록하고 있습니다. 산업재산권 등록이 작년 말 처음으로 백만 건을 돌파했습니다. 네, 정말 참 축하합니다. 그러나 이제 질적으로 한 단계 더 도약하기 위해서는 아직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계 사 위의 특허 출원국이면서도 핵심 기술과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가 아직 취약하다고 합니다. 기술 무역 수지가 매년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원천 기술에 관한 특허, 핵심 기술에 관한 특허를 더욱 늘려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그 기반이 되는 과학기술의 혁신이 필수적입니다. 참여정부는 제이의 과학기술 입국을 최우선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회의 발전 전략을 세 가지 말하면 첫 번째 과학기술 혁신을 얘기합니다. 다섯 가지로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첫 번째로 과학기술 혁신을 한국 경제 사회 발전 전략의 첫 번째 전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한국이 발명 강국, 특허 대국이 되도록 그 기틀을 착실히 다져나가고자 합니다. 특허 심사의 대기기간을 단축하는 것도 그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갈수록 기술 수명은 줄어드는 데 반해서 우리의 특허 심사 대기기간이 길어져서 문제입니다. 현재 이십삼 개월인 대기기간을 이천칠 년까지 선진국 수준인 십이 개월로 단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진 상황을 제가 직접 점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게 취득한 특허가 산업 현장에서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특히 자본이나 경영 능력이 부족한 중소기업과 개인 발명가의 특허 기술이 사장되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특허 기술 거래 시장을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특허 분쟁 관련 제도를 개선해서 경제적 약자의 특허권을 최대한 보호해 나갈 것입니다. 서울에 비해 상대적으로 소외되어 있는 지방에 대한 특허정보 서비스 제공도 더욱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우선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변화와 혁신을 이루려는 우리 모두의 의지입니다.
낡은 것에 안주하려는 타성 속에서는 창조의 에너지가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의 모든 영역이 고정관념과 낡은 관행에서 벗어나서 합리성과 창의성을 추구할 때 비로소 명실상부한 발명선진국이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참여정부의 국정원리인 원칙과 신뢰, 공정과 투명, 대화와 타협, 분권과 자율의 문화가 정착되어야 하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전국의 발명인 여러분, 제이의 과학 입국을 이끄는 첨병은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발명선진국 대한민국의 미래가 여러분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각별한 사명감을 갖고 계속 정진해 주시기를 당부합니다. 저도 여러분의 변함없는 후원자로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과학기술과 발명이 이십일 세기 우리의 국운을 좌우합니다. 모방기술만 가지고는 무한 경쟁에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소수의 천재 발명가에게만 의존하는 시대도 이미 지났습니다. 창의적인 다수가 지식 창출의 대열에 함께 참여해야 합니다. 모든 국민이 가정에서, 학교에서, 그리고 일터에서 개인 개인의 잠재력을 개발하고 창의력을 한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합시다. 정부는 땀 흘려 이룩한 성과가 부당하게 침해되지 않도록 철저히 보호하겠습니다. 나아가서 발명과 창조의 노력이 정당하게 보상받는 풍토를 조성하겠습니다. 그래서 활력 있는 경제, 창의력이 샘솟는 사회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뜻깊은 발명의 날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며 발명인 여러분께, 여러분들의 앞날에 큰 발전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